빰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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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곰돌이 뉴스. 네, 안녕하세요. 곰돌이입니다. 오늘은 외국에 살면서 그 한인 꼰대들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사랑입니다. 네, 여기서 해외에서 살면서 한국 사람들은 서로 돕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. 서로 이렇게 도우면서 밀어주고 당겨주고 이렇게 끌어주고 이러면서 사회를 더욱더 이렇게 돈독하게 만들면서 한인들의 파워를 높여야 되는데 한국 사람들은 서로 그런 게 없는 것 같습니다. 특히 이 잡을 인터뷰를 보면서, 일 인터뷰를 보면서 네, 많은 꼰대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. 그 중에 이제 첫 번째 꼰대는 영어 해봐라 라고 하는 사람들. 그러니까 Canadian들도 솔직히 말해서 이 인터뷰를 볼 때 대화식으로 해서 물어보고 이러지, 네, 그런 식으로 막 너 얘기해봐라고는 안 하거든요. 영어 해봐라고. 딱 한마디 그런 적은 있습니다. 그러니까 tell me about yourself라고 할 때 영어 해봐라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지만, 그런데 이렇게 막 영어 해봐? 라고 하는 사람들은 없어요. 이거 굉장히 한국적인 꼰대 마인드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인터뷰를 볼 때 나이가 많다고 하는 사람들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뭐 그동안의 경험을 제가 resume에 딱 써가지고 이력서에 딱 써가지고 보여줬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인정을 전혀 안 하고 뭐 그 나이가 되도록 뭐 왜 이 직업을 찾고 있냐? 아니요, 뭐 지금 나이가 뭐 꽤 많으신데 뭐 지금 뭐 저희 대리는 몇 살인데 부터 시작해서 뭐 이렇게 왜 여기 지원을 했냐 뭐 이러면서 나중에 결국엔 쓰진 않습니다. 그러면서 괜히 막 비꼬면서 얘기를 해요. 왜 나이가 많은데 지금까지 뭐 했냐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, 세 번째는 개인사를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이것도 꼰대 정신인데요. 결혼은 했냐? 애는 있냐? 그리고 이런 거를 왜 물어보는지 전혀 이해가 되지 않는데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그 네 번째는 꼭 학위를 따지는 사람들이 있어요. 이게 분명히 학위가 요구되지 않는 그런 직업인데도 막 너 무슨 뭐 4년제는 나왔냐, 여기 토론토에서 유명한 데가 또 UT가 있거든요. 이제 UT는 나왔냐, 안 나왔으면은 왜 4년제를 못 나왔냐라는 식으로 꼰대를 부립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 그 꼰대 정신은 두리뭉실하게 결론을 지어요. 그냥 안 됐으면 안 됐다고 하지, 괜히 막 사람 희망을 줘가지고 네, 그냥 뭐 직업에 직업이 될 것처럼 얘기해놓고 나중에 가면은 연락이 없거나 탈락 통보를 받습니다. 그래서 이런 5가지 주된 그런 꼰대들이 있고요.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또 이렇게 제가 봤을 때 인터뷰 중에 술은 얼마나 먹냐고 물어보는 사람도 있었고, 그리고 부모님 뭐 하시냐라고 물어보는 데도 있고, 그렇지만 이게 이렇게 해서 무슨 뭐 진짜 막 요구사항이 많은데 돈을 많이 주는 것도 아니고 시급은 최저시급으로 줘요. 최저시급으로 주면서 이렇게 많이 요구사항이 많고, 그리고 나중에 최종 학력을 뭐 공부 안 했구나라고 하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. 그리고 무슨 뭐 진짜 조그만 회사인데 진짜 거의 무슨 뭐 누가 보면은 진짜 한국의 대기업 삼성 들어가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고요. 네, 어쨌거나 참 꼰대들은 어디 가나 있는데 이런 꼰대 정신을 없애고 외국에 살면 외국적인 마인드로 사는 게 더 낫지 않나 싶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.